고기를 많이 먹어서 구구이, 고기구이, 구구이. 안녕하세요. 암기요정입니다. 오늘은 한국사에 나오는 나라들의 나이를 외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천년의 역사, 먼저 신라입니다. 신라는 가장 나이가 많습니다. 나이가 가장 많으니까 세겠죠? 세니까 고기를 많이 먹겠죠? 고기를 많이 먹어서 구구이, 고기구이, 구구이, 고기구이, 구구이. 다음은 발해입니다. 발해는 가장 어리죠. 어리니까 고기를 못 먹고 이빨만 쑤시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빨, 이이팔, 이이빨, 이빨만 쑤시고 있는 거예요. 이빨, 발해, 빨해, 이빨, 빨해, 발해, 이빨. 다음은 조선과 고려입니다. 조선과 고려는 우리에게 친숙하죠? 가까우니까요. 친숙하니까 어떻겠습니까? 예쁘겠죠? 예쁘면 어떻겠습니까? 대칭적입니다. 예뻐서 대칭적입니다. 조선과 고려. 조선은 오공오, 고려는 사칠사. 대칭적이죠? 예쁘죠? 오공오 하니까 오공이가 생각나네요. 조선의 오공이. 고려에는 기역이 들어가죠? 사칠사에도 기역이 들어갑니다. 조선 오공오, 고려 사칠사. 조선 오공오, 고려 사칠사. 고려까지 외우셨다면 고구려는 보너스입니다. 고려 사칠사, 칠사죠? 칠사, 고려는 두 글자죠? 고구려는 세 글자죠? 그러니까 칠사를 세 글자로 만들어주시면 됩니다. 칠사 사이에 땡을 넣어주세요. 그럼 칠공사, 고구려는 칠공사입니다. 고려는 사칠사, 고구려는 칠공사.
마지막으로 백제입니다. 백제는 아까 고려와 조선보다도 더 예뻐요. 제일 예뻐요. 백제는 원래 삼국 중에서도 가장 섬세하고 세련된 문화로 유명합니다. 그래서 아주 예쁘게도 육, 칠, 팔 순서대로 딱 맞아 떨어집니다. 육, 칠, 팔. 백제의 백이라는 숫자도 딱 맞아 떨어지는 숫자죠? 육, 칠, 팔. 육, 칠, 팔. 참고로 통일신라의 나이는 이, 삼, 사입니다. 그래서 통일신라와 백제의 나이는 이, 삼, 사, 육, 칠, 팔입니다. 참 예쁘죠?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른쪽에 숫자를 가리고 외웠는지 꼭 테스트해 보시기 바랍니다.
Feeling me, baby. Give it up. This could be something. Ain't enough. Leaves falling down. See me around. Feeling me, baby. Give it up. This could be something.